무슨 일 있냐?
아, 무슨 일 있지? 다다음 주가 시험인데 알바 때문에 공부할 시간이 없다.
그럼 알바를 그만두면 되잖아.
너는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? 돈 나갈 때가 뭐 한두 군데도 아니고.
하, 체리야, 이래서 네가 안 되는 거야. 뭐 쉽게 돈 버는 법 알려줘?
쉽게 돈 버는 방법을 알았으면은 네가 그 며칠 전까지 대출 받는다고 그 지랄을 안 했겠지.
야, 들어봐. 내가 새로운 동아리에 가입했거든? 근데 이게 진짜 쏠쏠해. 야, 빨리 봐봐.
하, 미친 새끼네 진짜. 이거 도박 동아리잖아 이 병신아.
근데 이것만큼 단시간에 많이 벌 수 있는 게 없다니까.
아, 그럼 단시간에 많이 버세요.
어? 야, 나 가봐야겠다.
앞쪽 어디가? 야, 이거 마시고 가.
아야, 하여튼 고민해봐.
자기야 빨리 돌아와.
아이, 고민해봐 좀.
아유 저 아유 개 저 진짜. 너 옷 뭐냐?
아, 전에 내가 말한 동아리 있잖아.
거기서 번 돈으로 샀다고?
비밀 동아리니까 누구한테 말하지 말고. 지금 안 쓰는 건물 알지? 거기 사 층 제일 안쪽에 있는 방이 우리 동아리실이거든? 내가 회장 형한테는 잘 말해줄 테니까 한번 가봐.
네가 민건이 친구구나. 온 김에 한 판 하고 갈래?
처음 갔다고 쫄지 말고.
뭐야? 꽤 쓸쓸한데?
프로그램 개발을 하다 보면 사실상 컴퓨터 구조에 대한 얘기나 운영체제를 몰라.
넌 요새 할 맛 좀 나겠더라.
그냥 운이지. 지금 빚 갚으려면 택도 없어. 우리 집 사정 알잖냐.
나도 요새 계속 잃기만 한다.
너도 얼마 전에 대출 땡겼다고 하지 않았냐?
어. 아, 씨발, 저거 빨리 복구해야 되는데. 야, 그래서 하는 말인데 우리 크게 한 판 해보는 거 어떠냐?
그러다 걸리면 어쩌려고.
야, 이 비용신아. 원래 하이 리스크에 하이 리턴이야. 몰라? 어, 이 새끼 나보다 훨씬 더 오래 했으면서 이런 것도. 야, 이번 거 성공하면 우리 빚 다 갚는 거야.
뭐 계획은 있고?
그래? 들어봐. 내가 친구라는 단어로 신호를 주면은 그거 들으면은 너는 그냥 나 믿고 다 걸어.
아, 확실한 거지. 야, 이번에 이러면 우리 가족 다 길바닥에 나앉아야 돼. 진짜 너니까 믿는다.
형. 형은 뭐 저랑 민건이처럼 친한 친구? <laughs> 그런 거 있어요? 사천이요?
갑자기 웬 친구?
갖고 사천 더.
우린이요.
아니 뭐 좋은 방법이라도 있으세요?
쟤 요새 좀 많이 따지 않았냐?
아 형님 저 민건이랑 제일 친한 친구인 거 아시잖아요.
야, 이 새끼야. 너 뭐 우정이 생활비라도 한번 대준 적 있어?
아 뭐 딱히 또 그런 건 아닌데.
그래. 그러면은 너 하겠다는 걸로 알고 판 짧게.
예 형님. 아 민건이 괜찮을까요? 친구란 놈이 또 저렇게 힘들어하니까.
도박판에 친구가 어딨어? 어? 각자 도생이지.
아, 그래도 민건이 통수 쳐놓고 앞으로 얼굴을 어떻게 봐요.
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네 말만 믿고 꼬라박은 민건이가 호구 새끼 아니냐?
그런가?
야, 장난해? 너 혁수 형이랑 나한테 작업 쳤던 거였냐?
아, 민건아 그게 아니라 그 미안하다.
내 처지 뻔히 다 알면서 네가 어떻게 그래?
아, 그래서 미안하다고 말하고 있잖아. 다음 다음에 더 벌게 해주면 되잖아.
다음? 사천을 꼬라박았는데 다음이란 말이 나와?
아, 그럼 씨발 뭐 나보고 어쩌라고? 어? 지금 이런 돈 복구 못하면 나도 좆되는 거 알잖아.
그러는 나는 어쩌라고! 빚 갚게 해준다며. 이제 우리 가족 다 길거리에 나앉게 생겼잖아!
야, 그렇게 누가 당하래? 혹 새끼야?
네가 그러고도 사람이냐?
그러니까 내가 다음번에는 너, 아, 씨발 진짜. 너도 다시 복구하면 되는 거잖아.
됐으니까 그냥 꺼져. 다신 만나지 말자.
병신 새끼.
민건이의 마지막 말 이후로 나는 민건이를 어디에서도 만날 수 없었다. 예, 형. 예, 저 안 그래도 연락드리려고 했는데.
다음 주에 시간 비워놔. 이번에 진짜 큰 판이야.
그렇게 도박의 무한굴레에서 빠져나올 수 없었다.